학생 중심 수업을 통해서 가장 먼저 느낀 점은요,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수업을 진행했다는 점입니다. 체육 수업은 현장에서 학습, 다양한 학습 목표, 다양한 학습 환경, 교수 환경, 학습자 환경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수업 모형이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각 수업 모형에 따라서 학생들이 직접 지도안을 작성하면서 그 수업에 대한 명제적인 지식을 습득했던 것이 가장 컸던 어떤 성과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도안에 따라서 이 체육교사 입장에서 직접 수업을 시연하면서 그 과정에서의 다이나믹했던 그 과정들, 그리고 순간순간 일어나는 어떤 그 문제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어떤 적응 능력을 기른 것이 이번 학생 중심 수업에서 저뿐만 아니라 학생들이 얻었던 가장 큰 소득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먼저 학생 중심 수업을 도입함으로써 어, 그동안에 꼭 진행해보고 싶었던 플립 러닝을 좀 체계화해서 도입을 했고요. 특히 한 시간 먼저 이론을 학생들이 각자 학습을 하고 두 시간 동안 충분히 서로 토론하고 또 활동을 하면서 어, 배운 지식을 직접적으로 활용하는 모습들을 많이 봤고 또 굉장히 몰입하는 모습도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또 그 코로나 상황에서 어, 줌을 통해서 좀 이런 토론 수업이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또 소그룹방 기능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어, 줌 상황에서도 비대면 상황에서도 학생들의 그 상호작용도 많이 높이고 또 서로 간에 그런 어, 아이디어를 주고받으면서 시너지 효과를 내는 걸 많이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긍정적인 그런 효과를 많이 봤던 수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저는 학생 중심 수업을 운영함으로써 이 수업을 통해서 학생들이 수업 참여도, 학습 만족도, 학업 성취도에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학생들이 자기 주도적인 학습을 하면서 그 속에서 자기 효능감을 느끼고 학습 역량을 갖추어가는 과정을 학생 중심 수업에서 아주 의미 있었다라고 생각됩니다. 플립러닝 기반 수업으로 진행된 학생 중심 수업은 학생들 개개인이 우수한 역량을 갖추는 데 아주 효과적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학생 중심 수업 설계가 보다 많이 확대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지난 학기도 제가 이제 학생 중심 수업을 진행을 했었고 작년에도 진행을 했었는데요. 이제 두 차례 진행을 하면서 느꼈던 것이 이것이 정말로 이제 강의실에서 끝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학생들이 이제 의욕을 가지고 십오 주 동안 수업을 진행을 했는데, 어, 물론 이제 성과물입니다만 그것이 보고서 하나로 마무리가 되어서 안 되겠다 생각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이제 스마트 도시를 총괄하는 김해시 스마트 도시 팀과 김해시 의회에 저희 학생들 보고서를 다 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책들을 함께 발굴하고 내년도 사업에서 이제 구체적으로 안들을 만들어 보자. 그 과정에서 필요하다면 지난 학기 저 미래도시와사의 수업을 들은 학생들이 또 참여하는 형태로 가자라는 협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궁극적으로 학생 중심 수업이 우리 학교가 가고자 하는 지역연계 학습으로 결과물이 맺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그런 방향에 있어서 이제 개별 교수자들이 진행하는 것보다는 어, 학교 본부 차원에서 어떤 시스템 만들고 지역과 거버넌스를 구축을 한다면 학생들이 실제로 체감하는 효과가 훨씬 더 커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뭐 거기에 제가 필요하다면 계속해서 저도 참여해서 뭔가 데이터도 축적하고 아이디어도 같이 공유하고 하는 일들을 계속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음, 저희 학생들의 만족도도 상당히 좋았고, 그런 차원에서 이제 이번 분석의 결과를 가지고 학술지에 게재도 했습니다. 그런 결과들을 지속적으로 학교와 공유하면서 이 프로그램 고도화하는데 최대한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학기에 그 학생 중심 지원 사업의 지원을 받아서 어, 새로운 학습 방법을 학생들에게 적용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돼서 굉장히 새로운 경험이었고요. 어, 이렇게 학생 중심 지원 사업이라는 형태로 새로운 학습 방법을 적용해 보는 것이 학생들에게도 큰 도움이 됐고요. 그 큰 도움은 결국에는 학생들이 졸업할 때 조금 더 다른 타 학교에 비해서 전문적 역량을 갖추는 데 도움이 되는 계기가 됐고요. 교수의 입장에서도 이러한 어, 앞으로 졸업한 학생들의 필요한 어, 역량을 갖추기 위한 학교 지원을 통해서 이런 시도를 해볼 수 있는 기회를 가졌던 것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또 다른 학습 방법으로 학생 중심 지원 사업을 다시 한번 지원해 볼 어떤 생각을 갖도록 하는 그런 어, 경험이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